명쾌하고 통쾌하게 풀어드립니다. 명쾌 통쾌 쇼! 네, 안녕하세요. 김경식입니다. 그리고 또 채은정 씨 모셨습니다. 어서 오십시오.
안녕하세요, 최은정입니다.
Bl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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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ling.
아, 피크를 찍고 있어요.
네. 인생의 피크를 찍고 있다.
네, 내년 되면 확 갈 것 같아요. <laughs> 왜 이렇게 과하게 그러세요?
아니에요. 지금 아유. 자, 또 우리 대표 원장님 또 모셔야 되겠죠.
가장 젊은 분인 것 같아요.
여태까지 나오신 분들 중에 가장 영하고 하지만 솜씨는 가장 또 뛰어나는 또 A그룹 출신.
와우.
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의사 조우원 원장입니다.
네, 아유 반갑습니다.
역시.
갑자기 명쾌통쾌쇼가 그냥 확.
아, 후광이 미혼이시죠?
그래서 네, 미혼입니다.
오, 오늘 벌써 저희 우리 둘의 기에 깜짝 놀라신 거예요.
네, 저 할 말을 잃었어요, 지금 약간.
<laughs> 약간 열이 올라오는, 지금 화병이 올라오는 것 같은데요.
예.
화병?
화병?
<laughs>
잠깐만. 그럼 오늘 주제가 화병.
화병.
그렇죠?
<laughs>
명쾌 통쾌 쇼! 은정 씨는 즐겁게 살아서 아니 하고 싶은 대로 다 하고 살잖아요.
아, 저는 근데요. 평소에 저와 이제 방송에 제가 좀 다르기 때문에 내숭이라기보다 조금 예민한 면이 있기 때문에 화병이 좀 있어요, 제가.
아니 내숭 전혀 없는 사람이잖아요. 아 그래요? 난 몰랐어요.
네.
화병이 겪은 적도 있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.
늘 약간 여기 응어리가 맺힌 이 횡격막 어딘가가 꽉 뭉쳐있는 것 같은 그런 게 있어요.
와, 걸그룹 아이돌 출신이 횡경막을 운운하면서 이렇게 자기 그 표현을 할 수 있을까요?
네.
명치 밑에 이 갈비뼈, 네.
인간적이시네요.
네, 저도 말 그대로 화가 나서 갑자기 막 그 얼굴이 막 울그락불그락 하는 게 화병이 아닌가.
저희가 다 얘기했죠, 지금. <laughs>
<laughs> 원래 화병이 그만큼 일상적으로 많이 경험하시는 병이라 이렇게 다들 잘 아실 텐데, 예, 화병에 몇 가지 그래도 오해가 있습니다.
네네.
뭐죠?
이제 화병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성질이 고약한 사람들, 성격이 좀 까다롭고 화병이 많이 걸리신다고 생각해서 오히려 화병이라고 말씀드리면 되게 불쾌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원래 성깔 더럽는 사람들.
근데 사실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착하시고 이타적이고 그리고 그런 나의 화를 분출하지 못하시는 그런 성격의
반대네요?
맞네.
분들이 화병이 더 걸려요.
담고 있으니까 막히지.
맞아요. 네.
쌓이는 거구나, 이게.
그죠. 쌓이다 못해 이제 그게 이제 인체에 이상한 증상들, 어깨 아픈다던가 뭐 두통, 그리고
두통.
머리.
소화불량, 불면증.
다 있어요, 다.
아까 말씀드렸던 횡격막 경직도 호흡곤란, 연장선으로 공황장애 그런 것들.
그러면은 좀 소심한 분들한테 많이.
완벽주의자, 책임감 강한 사람, 그런 사람들이 아마 그걸 많이 겪게 될 거예요.
아무래도 그렇죠. 네, 맞습니다. 네, 네, 맞습니다.
몇 개, 통쾌, 쇼! 그러면 한의학에서는 어떻게 치료합니까?
결국에 화병의 치료의 핵심이 그 뭉쳐진 이 잉어리를 결국 풀어주는 건데요.
어떻게.
저희는 이제 명쾌한방 약침 성문부터 아래서부터 쭉 뚫고 올라갑니다. 네, 거기에서 이제 가슴에 응어리짐을 더 풀 수 있는 안신이라는 약침이 추가적으로 이제 들어가죠.
네.
배부터 이제 흉부까지 뭉쳐져 있는 것들이 풀어지면서 좀 화병이 치료되는.
만약에 이 꾹꾹 참고 에이 지나가겠지 놔두면 어떻게까지 될까요?
그니까. 계속 놔두면은.
사실 그래서 화병이 초반에 초기 화병으로 오시는 환자분들이 정말 극히 드물고요.
네네.
대부분 이렇게 참고 이게 오랫동안 이게 좋아졌다 심해졌다 반복하시면서 악순환을 여러 번 경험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오래돼서.
사실 이거를 질환까지라고 생각 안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
아, 지병까지는
그렇죠. 예를 들어서 시험을 떨어졌다, 헤어졌다.
아,
그것도 화병이 돼요?
이거 화병이 올 수도 있죠.
안 해봤으니 모르지.
상사병부터 해서.
애들 얘기도 모를 테지. 헤어진 얘기가 웬 말이요.
제 화병의 원인은 경식이 오빠뿐이에요.
와.
저를 그렇게 갈궈요. 여기만 오면은.
아니, 명쾌 통쾌 쇼! 대부분 한 어느 정도 이 꾸준하게 정기적으로 치료를 받으면은 회복이 되고 좀 상태가 나아질까요?
비교적 한 달에서 3개월 정도 치료를 받으시면 어느 정도 많이
아, 한 달에서?
그럼 뭐 침을 얼마나 자주?
좋아지시는데 보통 주 3회 정도로 안내를 해드리고요.
네.
그 이후에 경과를 쭉 보면서 주 2회, 1회 이런 줄면서 또 치료를 진행을 합니다.
아.
근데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종갓집 며느리 관계 때문에 뭔가 변할 수 없는 상황에 노출되신 분들은 좀 오래 가죠.
그치. 영원한 그 느낌이잖아요.
물론 한의학에 도움받으면 훨씬 더 약침을 하면 날 수가 있는데 주변에 있는 분들이 화병 걸린 분들을 이해해주고 얘기 들어주고
맞아. 얘기 들어주고.
맞습니다.
공감해주고 이러면은 아까 한 달에서 석 달 걸릴 걸 싹 줄여드릴 수가 있는
맞아.
그나마 그거를 이제 치료로 통해서 풀 수 있는 영역까지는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해드리는 거죠.
아이, 그럼요, 그럼요.
그런 분들 넋두리도 많이 들어주시고 하나요?
네, 그렇죠. 그래서 심리치료도 어느 거기 일부분에 포함되어 있습니다.
그럴 것 같아요.
네.
명쾌 통쾌 쇼! 그 외에 다른 뭐 예방법은 있습니까?
평소에 스트레스 관리를 좀 잘 하는 거죠. 쌓인 만큼, 그렇죠.
미리 생기기 전에
네, 쌓인 만큼 잘 비워두는 이제 본인만의 뭐 노하우를 만드는 거죠.
비워두는.
예를 들어서 노래방을 한다던가.
예를 들면 원장님은 이제 노래방.
노래방 가시는구나.
아니요, 저는 노래방 아니고.
노래 한 곡 18번 어떻게 주로
<laughs> 전 노래방과는 아니고 노래를 잘 못 불러서.
노래방과는 아니고 아, 안무과구나.
네.
아, 춤추시는구나.
안무과.
저는 이제 미식과. 저는 이제 간헐적
아, 먹는 걸로 풀어.
아, 먹는.
폭식과. 그냥
여기 음주로 풀고 <laughs> 먹고 왜요?
<laughs> 음주나 간헐적 폭식은 사실 좋진 않죠. 근데 일시적으로 일단은 사람을 살릴 수 있는 텐션을 up 시킬 수 있으니까 일단 일시적으로는 좋은 도움이 되죠.
그쵸.
화병에 걸리지 않으려면은 뭐 여러 가지 이런 방법이 있다라는 까지 들었습니다.
나만의 노하우를 가지고 있어야
네.
네네.
된다.
집에서 간단하게 또 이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?
저희가 답답할 때 어딜 치죠? 가슴을 치죠.
아,
전 주먹으로 벽을 치는데.
<laughs> 실제로 여기가 단중혈이라는 자리고요. 그 아래가 구미혈이라는 자리입니다.
어,
여기가 한의학에서 화가 가장 잘 뭉치는 자리여서 여기를 눌러보면서 실제로 눌러봤을 때 아프거나 통증이 심하거나 하면은 이제 진단과 치료가 동시에.
여기를 눌러보면, 명쾌 통쾌 쇼!
저는 사실 화병이라고까지는 몰랐는데 이런 증상은 있거든요. 좀 답답하고 막 혼자 소리 지르고 싶고 그럴 때 어떻게 했는지 몰라서 늘 벽을 쳤었는데 이제 벽 대신 여기 구미,
그만 쳐요. 아, 네.
네.
명치 여기를 좀 쳐보도록 좋은 팁을 얻었습니다.
<laughs> 네.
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 명쾌 통쾌쇼를 통해서 화끈하게 풀어드렸습니다. 명쾌 통쾌 쇼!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